네, 오늘은 제이피모건에서 글로벌 기업 리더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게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그 비즈니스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리고 기업 경영 상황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설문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씨이오들이 각자 기업에 대해서 기업 이익의 전망이나 향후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판단에 따라 추후 어떤 투자를 할지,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또 시장 상황은 어떻게 받쳐줄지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시장 sentiment라고 하죠. 그런 분위기를 파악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뭐 낙관적으로 평가를 하는지 비관적으로 평가를 하는지에 따라서 전망이 나뉘게 되니까 저는 항상 투자할 때 이런 자료들을 참고하거든요. 그래서 기업 씨이오들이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번 그러면 알아볼게요. 글로벌 기업부터 고성장 스타트업까지 다양하게 조사를 했고요. 씨이오부터 씨에프오, 경영 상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영진들을 대상으로 표본을 추렸고요. 총 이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우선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는데 육십오 퍼센트가 낙관적으로 전망을 했거든요. 이 경기 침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게 금리 인상이 되더라도 경기 침체가 오지 않으면 미국 증시는 상당히 좋습니다. 뭐 금리 인상이 아니더라도 금리 인상, 금리 인하 시기가 조금씩 늦춰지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경기 침체가 오지 않으면 미국 증시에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일단 경영진들은 경기 침체가 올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는 씨이오들이 많았고요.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됐고요. 대부분 좋게 보고 있다는 거. 그 다음은 너네 기업이 얼마큼 성장할 것 같냐라고 조사를 했는데 칠십오 퍼센트가 낙관적으로 전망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매출 증가 전년 대비 할 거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칠십오 퍼센트였었고요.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에서의 매출을 보일 것 같다라고 한 사람들이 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어, 육 퍼센트만이 이십사 년보다 안 좋을 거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상당히 낮죠. 다들 매출 증가에 대한 자신감이 돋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침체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칠십일 퍼센트였는데 그 이유로 뭐였냐면 이익성장이 할, 이익성장을 할 것이다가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자리 확대가 나타날 것이라고 봤던 게 오십일 퍼센트, 그리고 신규 투자나 파트너십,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을 거라고 했던 게 사십삼 퍼센트였고요. 국내 시장을 이제 새로운 시장을 더 개척하겠다라고 한 게 삼십사 퍼센트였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익성장인데 결국 이익, 기업은 이익성장하지 않으면 주가가 오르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사이드 디시라고 보면 되고, 결국 기업 이익이 얼만큼 성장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무려 육십오 퍼센트 설문자의 이제 육십오 퍼센트가 이익 성장할 거라고 전망을 했고요. 경기 침체가 이로 인해서 안 올 거다라고 이제 칠십이 퍼센트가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게 경기 침체가 안 올 것 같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되게 급락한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고 사십 퍼센트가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는 십사 퍼센트로 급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올해 경제 상황을 더 좋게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 이유를 추측해보면 뭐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서 규제 완화를 하고 감세를 할 거니까 기업들의 어닝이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 때문에 침체가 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찌됐든 뭐 금리 인하가 늦게 이뤄진다 하더라도 금리 인하는 된다라는 거니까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되게 낮아질 것 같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요약하면 씨이오들이 낙관적인 전망을 내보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가 전년 대비 대폭 감소했다라는 거, 그리고 자신들의 비즈니스 경영 상황이 더 좋아질 거라고 자신하고 있다는 거, 이에 따라서 비즈니스 신뢰도가 높아지게 된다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천십칠 년 이후에 최대폭으로 상승했을 만큼 낙관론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이런 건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주가가 급등하는 거랑 이런 심리지수가 급증하는 거랑은 다른 의미거든요. 주가가 급등한다라는 거는 이제 valuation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반면에 이런 심리지수가 급증한다라는 거는 기업의 자신감이니까 보통 이제 씨이오들은 자신들의 경영 상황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항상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망을 좋게 내놓는다라는 거는 보수적으로 판단을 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덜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면 상황이 더 좋아질 거라는 거죠. 지금 이 기울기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까지 이 정도인데 완만한 수준인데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이 완전 이렇게 급격하게 꺾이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 이십오 년을 상당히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뭐 느리지만 될 거니까 그런 것들을 좋게 평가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트럼프 취임 이후에 밀어놨던 투자들을 다시 계획하고 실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전에는 이제 어떤 대통령이 될지에 따라서 정책이 갈리니까 그런 정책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를 줄였는데 사 분기에 이제 대통령이 누가 됐는지도 확실해졌고 기업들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아무래도 감세를 해주니, 그리고 기술 규제 완화도 해주니 더 본인들의 기업 이익을 내기에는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그런 점들이 작용해서 씨이오들이 좀 낙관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천십칠 년 이후에 최대폭으로 자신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보시면 올해도 미국 예외주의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파란색이 미국, 그리고 브라운색이 전 세계인데 무려 전망에서 삼십육 퍼센트 포인트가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전 세계 경제는 뭐 전년 대비 좀 좋아진다 하지만 차이는 굉장히 심해서 올해도 미국이 짱이다, 미국 경제가 탄탄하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는 씨이오들이 많았고요. 전 세계 같은 경우에는 뭐 우크라이나랑 중동 전쟁도 있고 그런 높아진 지정학적 갈등들로 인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수치가 좀 낮게 형성이 된 것 같고요. 다시 말하지만 미국, 그 트럼프 입장에서는 마가라고 해서 미국에 좋은 그런 정책들을 펼칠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경제와 대조돼서 더 좋은 상황을 펼칠 것이라고 전망한 씨이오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도 불필요한 기술 규제 같은 것들을 다 완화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좋게 작용한 것 같고요. 보시면은 실적에 대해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낙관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전년 대비해서 십 퍼센트 포인트 더 높게 응답을 했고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더 보고 있는 씨이오들이 십 퍼센트 포인트가 더 높다라는 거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면 결국 주가는 늘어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실제로 기업 이익으로 나타나게 되면 불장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낙관론이 성장 전망에 기름을 붓고 있는데, 보시면 매출 성장이 일어날 것이다, 전년 대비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씨이오가 칠십사 퍼센트였었고요. 무려 육 퍼센트만이 전년 대비 안 좋아질 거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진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퍼센트가 증가할 걸로 예상을 했고요. 단 구 퍼센트만이 안 좋아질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본 지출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퍼센트가 늘릴 거라고 했는데 전년 대비해서 늘었어요. 저는 이거는 좋게 평가를 하는 게 지난 이 년보다 투자가 증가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투자 전망치가 지난 이 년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 수치예요. 아무래도 트럼프 정책 하에서 기업들이 투자하기 더 좋은 환경이니까 이런 자본 지출을 덜 늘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게 비용이 아니라 투자로 이어지게 되면 기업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지출이 늘어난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거든요. 어쨌든 투자를 안 하겠다라고, 그러니까 투자 지출을 줄이겠다라고 한 씨이오들은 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서 작년보다 올해를 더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상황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사십육 퍼센트가 인력 부족을 겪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이거는 좀 양면성이 있는데 뭐 직원이 적으면 비용이 낮아지니까 고정비 절감 차원에서는 좋을 수도 있는데 그런 이익 차원에서 또 반대로 생산성이 떨어질 수도 있는 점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씨이오들은 이를 좀 부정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매출 성장률인데 앞서 얘기했을 때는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측한 씨이오들이 뭐 칠십오 퍼센트 뭐 그 정도 됐었는데 이건 어떻게 해서 삼십구 퍼센트가 나온 거냐면 매출이 증가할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그 매출 성장률에 있어서, 그러니까 증가율에 있어서는 그렇게 가파르지 않을 것 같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삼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증가는 하는데 급격한 증가는 아닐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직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정책을 펼칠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라고 우려를 표하는 사람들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됐고요. 네 번째로는 이십육 퍼센트가 이제 높아진 이자로 비용이 부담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긍정적으로도 볼 수 있는 게 작년에는 삼십육 퍼센트가 부담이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부담에 대해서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줄어들 거고, 그래서 이거는 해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용 부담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비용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게 부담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작년에는 이제 비용 부담이 된다라고 얘기한 씨이오가 무려 구십일 퍼센트였었거든요. 근데 이십오 년 올해는 칠십칠 퍼센트라는 거니까 뭐 여전히 칠십칠 퍼센트가 걱정을 하지만 작년 대비해서 좀 부담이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줄어들었다는 거니까 비교적 상황이 조금은 나아졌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를 요약하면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씨이오들의 전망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성장이 계속해서 이뤄질 거다. 그리고 본인들이 사업을 영위하는데 유리한 비즈니스 환경이 갖춰질 거다라는 거였습니다. 이번엔 올해 성장 전략에 대해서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오십삼 퍼센트가 새로운 상품을 개발한다라고 했고요. 전반적으로 multiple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오십삼 퍼센트가 신규 상품과 서비스를 도입하겠다고 했고 사십삼 퍼센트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투자를 모색하겠다고 했고요. 삼십오 퍼센트가 하던 거 잘하겠다라고 했고 비슷한 비율로 삼십사 퍼센트가 신-, 국내 신규 시장을 개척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가 엠 앤 에이를 통해 성장을 모색한다고 했고요. 오십일 퍼센트가 인력을 확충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고용 창출 효과가 발생할 거고 이는 생산성 증가로 이어지게 되겠죠. 감소하겠다고 한 비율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섯 가지 전략을 통해 올해 성장을 지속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 오늘은 이제 제이피모건에서 비즈니스 설문조사 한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올해 대부분의 씨이오들이 낙관적으로 보고 이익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고요. 이에 따라 주가도 따라와 주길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